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아멘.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버가모 교회에 보내는 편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좌우의 날선 검으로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은 위엄 있고 능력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삶의 터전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상의 신전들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주전 이십구 년에 아우구스투스를 위한 웅장한 신전이 세워지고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힘을 얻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도 충성된 증인 안디바는 목숨을 걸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버가모 교회에는 안디바와 같은 순교자도 있었지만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무리는 교회가 가는 길에 걸림돌이 되어 많은 사람을 우상숭배와 행음의 길에 빠져들게 하였습니다. 이런 걸림돌을 제거하고 우상숭배와 행음의 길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입니다. 주님께서는 만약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엄중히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승리의 상징인 흰 돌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영적 순리의 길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성찰. 주님의 길을 따를 때 제거해야 할 걸림돌은 무엇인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